이번 시간에는 클래스의 상속이라는 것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클래스는 코드에서 현실 세계의 개념을 더 쉽게 표현하기 위한 거라고 했는데요. 그래서 인간 클래스를 만들어서 인간의 동작을 표현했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인간을 조금 단순하게 만들 건데요. 먹고 손을 흔들고 그리고 걷는다라고 한번 만들어 볼게요. 시작하기 전에 파일 이름은 inheritance 점 py로 저장을 해 두었습니다. 클래스 human, 처음에 walk라는 걷는 method를 만들 거고요. 단지 걷는다고 출력해 주기만 합니다. 다음으로 먹는다. 똑같이 출력만 해주고요. 또 손을 흔든다 라고 출력을 하는 method를 만들었습니다. 이번에는 개를 한번 또 만들어 볼 건데요. 똑같이 걸을 줄도 알고 먹을 줄도 아는데 개가 손을 흔들진 않죠. 그래서 꼬리를 흔든다는 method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클래스 dog, 복사해서 그냥 쓸까요? 똑같은 내용이니까 다시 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이 부분도 거의 비슷하긴 한데요. 개가 손을 흔드는 게 아니라 꼬리를 흔드는 거니까 이름을 wag으로 바꾸고요. 손이 아니라 꼬리를 흔든다 라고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이제 사람을 instance를 만들 건데요. human 하고 나서 person이 걷게 만들고 person이 먹게 만들고 또 손을 흔들게 만들어 볼게요. 개도 마찬가지로 instance를 만들고 그 instance가 걷고 먹고 또 꼬리를 흔들게 만들었습니다. 실행을 한번 해볼까요? 파이썬 inheritance 점 py. 네, 걷고 먹고 손을 흔들고 여기까지가 사람이 한 거고요. 걷고 먹고 꼬리를 흔드는 이 부분까지가 강아지가 한 행동입니다.
그런데 가만 보면 코드가 좀 낭비되고 있습니다. 아까 사실 복사해서 붙여넣기도 했는데요. 이 부분이 똑같죠. human과 dog 완전히 똑같은 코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사람과 개는 서로 다른 개념이긴 하지만 사실 많은 걸 공유하거든요. 사람과 개는 모두 동물에 속합니다. 동물은 보통 먹거나 걷죠. 이렇게 겹치는 개념을 일일이 따로 클래스로 만드는 건 좀 비효율적입니다. 지금은 인간과 개만 만들었지만 고양이와 닭도 만들려면 이제 네 번의 걷기와 먹기 함수가 생기겠죠. 그 대신에 동물이라는 개념도 클래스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앞에서 만든 클래스에 일부만 갖다 쓰면 되는데요. 제일 위에 만들어 볼게요. 클래스 Animal, 여기에 이 부분을 그대로 복사해서 쓰겠습니다. 걷고 먹는 동작을 하는 게 동물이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럼 human과 dog은 완전히 새로 만들 필요가 없이 이 Animal 클래스를 이용해서 만들 수가 있는데요. Human 클래스 오른쪽에 썼던 괄호에 여기에 Animal이라고 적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dog도 마찬가지로 해볼게요. 이렇게 클래스의 괄호 안에 다른 클래스를 넣는 걸 상속한다고 하는데요. 상속을 받으면 Animal 클래스가 Human 클래스의 부모 클래스가 되고요. Human 클래스는 자식 클래스가 됩니다. 자식 클래스는 부모가 갖고 있던 method를 그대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이 부분은 지우면 될 거고요. 이 부분도 지우면 됩니다. 걷고 먹는 method는 상속을 받았고 human만이 할 수 있는 wave라는 method를 따로 만들어주고 dog에 대해서도 꼬리를 흔든다는 method만 따로 만들어줬습니다. 저장을 하고 한번 실행을 해볼까요? 네, 똑같은 결과가 나오죠. 사람이 걷고 먹고 손을 흔드는 부분, 강아지가 걷고 먹고 꼬리를 흔드는 부분이 똑같이 출력이 됩니다. 자, 이렇게 사람과 강아지를 클래스로 만들려면 일단 동물을 먼저 만들고 거기에 walk와 eat이라는 method를 만든 다음에 그거를 상속받아서 사용하는 게 더 편리합니다. 다시 한번 부연하자면 이때 사람은 동물 클래스의 자식 클래스가 되는 거죠. 동물은 부모 클래스가 되는 겁니다. 상속받는 거를 영어로는 inherit이라고 합니다. 나중에 혹시 검색하실 때 영어로 검색할 일이 있으면 사용을 하시고요. 한 가지 알아두셔야 할 개념이 현실 세계에서는 뭔가 상속을 해주고 나면 부모는 그걸 자식에게 주는 거죠. 그런데 클래스를 상속해 준다고 해서 부모 클래스에 있던 게 없어지는 건 아닙니다. 그냥 유전적인 특징을 물려준다 정도로 이해하면 될 겁니다.